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이천십 년 칠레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광산이 붕괴되면서 서른세 명의 광부가 지하 칠백 미터에 갇혔습니다. 그들은 캄캄한 지하에서 육십구 일을 버텼습니다. 가족들과 정부는 포기하지 않고 구조 작업을 이어갔고 끝내 지름 육십육 센티미터의 그 좁은 구멍을 통해 한 명씩 구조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다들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 전 세계가 이들의 생환을 보며 감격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은 가만히 기다린 결과가 아닙니다. 지상에서 포기하지 않고 길을 뚫었던 사람들, 그들을 구조하기 위해 애쓴 사람들, 이들의 끈질긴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길이 막힌 상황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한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누가 뚫었습니까? 친구들이 그 길을 뚫어줬습니다. 그냥 기다리지 않았고 지붕을 뚫고서라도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이 믿음으로 길을 뚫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그곳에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갈릴리와 유대 각 마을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께 무언가를 배우고자 온 것이 아니라 그분을 시험하고 흠을 잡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병든 자들도 있었고 소외된 자들도 있었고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아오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칠 절 말미에 보니까 주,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께 능력이 임하는 순간이 언제였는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월요일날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기적과 예수님의 능력을 보면서 예수님께 몰려들었을 때 예수님이 하셨던 것은 그만의 기도의 공간으로 찾아가서 기도의 시간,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눴다라는 거죠. 그의 능력이 임했을 때, 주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늘 예수님은 기도하는 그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고 오셨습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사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날마다 그 하나님의 관계를 더욱더 더욱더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럴 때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역사하심이 나타날 거라고 믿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아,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니라 하시니 라고 되어 있는데, 아, 집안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 도저히 문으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보통 여기서는 일반적으로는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네. 어, 어떻게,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하다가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고 사람들을 밀치고 들어가려고 하다가 아, 다 되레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아, 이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리고 기와를 뜯어내고 침상을 밧줄로 내려 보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상황이지만 한번 이 상황을 잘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집주인이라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먼지가 떨어지고 천장에서 빛이 들어오고 갑자기 사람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무례함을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예수님이 이 중풍병자의 믿음을 본 것이 아니라 그를 데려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이란 단순히 마음속의 확신이 아니라 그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임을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지붕을 뜯을 만큼의 그 정도의 결단을 한 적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먼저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충격을 받고, 아니 당신이 누구인데 죄를 사하는가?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는가? 라고 어, 그 예수님께 되물었습니다. 어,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의 이야기는 틀린 것이 아니죠. 죄 사함이라는 것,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는 오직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결정적인 것 한 가지를 몰랐는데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시죠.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명하셨고 그는 즉시 일어나 걸었습니다. 이를 본 사람들은 놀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병을 고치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 즉 죄를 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칠레 광산 사고에서 서른세 명의 광부가 구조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구조를, 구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그것을 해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포기하지 않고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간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하지만, 우리 주변에도 예수님이 절실히 필요하지만 어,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 중에도 있을 수 있고, 친구 중에 있을 수 있고, 동료 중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중풍병자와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좀 데리고 예수님 곁으로 나를 좀 이끌어 갔으면 좋겠는데 용기를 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지는 않습니까?
스스로 예수님께 나아갈 힘이 없는 사람들, 또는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 죄의 짐에 눌려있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들을 예수님께로 데려가야 할 때입니다. 기도로, 또 사랑으로, 인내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장애물이 있다고 쉽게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길을 열고 우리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야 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영적으로 힘겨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중풍병자를 데려간 친구들처럼 누군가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